이제 토도 끝났고 그 다음에 금. 금은 그, 그 보면은 서쪽이도 방향은 서쪽이라고 그랬죠. 서쪽. 서쪽은 건조한 땅이다. 중국에서 보면은 서쪽은 사막 지역이 많다 말이야. 건조한 쪽이다. 이렇게 보고 보면 되겠고, 그 다음에 보면은 조죠. 그, 그, 오기를 보면 조. 조는 마를 조자예요. 마르다. 마르다. 그러니까 우리가 몇 년 전만 해도 우리가 그 가습기 때문에 애기들 많이 죽였죠. 애기들 막 병신만도 많이 했는데 폐는 건조한 것을 싫어한다 그 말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가습기를 쓰고 있는데 건조한 걸 싫어한다. 그래서 그 조가 그 담당을 하고 있다. 그 다음에 보면은 오화는 수확, 수, 수죠, 수. 수, 수, 수는 걷어들인다, 수확한다는 개념이야. 가을이, 가을, 계절적으로 가을이고 수확한다. 수확한 것은 우리가 쉽게 이야기해서 변비 환자들은 금기가 강한 사람들이 변비 환자들이 많단 말이야. 금기가 높은 사람들이. 그러니까 똥도 안 내뿔라 그래. 그러니까 중, 미국에서 실험해보기를 변비 환자들한테 나눠주는 연습을, 즉 봉사활동을 시킨가 변비가 해결되더라 그 말이야. 그래서 오히려 수확해서 바깥으로 내보내지 않고, 이 사람들의 특징은 남한테 돈을 빌려도 주려고 생각하고 지 돈으로 해보라. 예? 수확했으니까 내가 걷어들여보는 게 내, 내, 내 것으로 해보고 이 사람들한테 돈 빌려주면 못 받아. 그래서 특히 어떤 사람이 요 비위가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이게 토기가 높은 사람들한테 가서 돈 빌려주라면은 요 금기가 이렇게 저 금에 어머지는 토구덩. 이게 이 사람도 돈 빌려주라고 하면 가서 자기가 돈 있는 것뿐만 아니라 너한테 빌려갖고 가지고 갖다 줘보라. 그래갖고 돈 못 받는 게 속이 썩은 게 이거 싫어. 이게 위험, 위기양, 영성 식도염이 심해지고 있단 말이야. 이런, 이런, 이게 너무 돈, 절대 돈 빌려주지 말라면 이 사람들, 이 사람들한테 돈 빌려주라면 그냥 너무 돈까지 빌려가 갖다 줘보라. 예? 이게 앞으로 돈 빌리려면 수가, 그, 그, 금기가 높은 사람은, 토기가 높은 사람한테 돈 빌려주라고 하면 돼. 그러면 받, 받도 못 오고, 그 주도 안 해풀어, 이 사람들은. 자, 그 다음에 황색이랑 노란색이라고 했죠. 색깔은 노란색, 황색, 예. 아니, 백색, 백색, 백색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폐가 약한 사람들, 폐 대장이 약한 사람은 백색, 백색의 음식을 먹어라 그 말이죠. 백색 음식 중에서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실에서 먹을 거냐, 허에서 먹을 거냐. 자, 자, 실에서 먹는 사람은 우리가 백색, 백색이면서 실에서 먹을 것은 주로 매운맛이면서 백색인 것. 대표적으로 마늘, 양파, 어? 대파, 쪽파, 어? 이런 것들은 백색이면 하얀 기운을 갖고, 그저 매우면서 그 따뜻한 기운을 갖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허한 사람들은 그 허한 사람들은 매운맛을 즐겨 먹어라 이렇게 이야기했죠. 실한 사람들은 그 대표적으로 매운맛을 갖고 있으면 서늘한 음식, 대표적으로 박하야, 그 다음에 곰보배추, 어? 이런 것들은 그 청색이면서도 또 그 그석을 갖고 있고, 그 저 청색이면서 매운맛을 갖고 있죠. 박하 같은 경우는. 그래서 그 실한 사람들은 서늘한 기운을 갖고 있는 것들 음식을 먹어라 그 말이죠. 백색이면서. 그 다음에 우리나라 그 세계적으로 아까 우리가 그 가장 그 잘 알고 있던 저 앙드레 김은 뭐 어쩌습니까? 아, 백색 하우스에서 백색 옷을 입다가 죽었죠. 이게 지금 배일호 같은 경우는 그 공황장애를 앓고 있죠. 그러니까 백색 옷을 입고 다녀. 이주일이 뭘로 죽어서 폐병으로 죽었죠. 그러니까 백색 모자, 백색 모자 있다 백, 백색 구두를 신고 다니고, 전부 다 보면 이남이 떠나보면 알 건데 이남이도 백색 옷을 즐겨 입었다. 그래서 폐기운이 약한 사람들은 주로 백색 옷을 선택해 입어라. 저도 약간 폐가 약한 편에 속합니다. 강한 편에 속한 게 아니라 약한 편에 들어. 화가 높기 때문에 폐를 그 억아버렸기 때문에 백색의 기운을 저도 많이 선택해 먹기도 합니다. 자, 다음에 보면은 비린 냄새라고 했죠. 그게 폐가 허약한 사람은 비린 냄새가 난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래, 그, 가래가 콕 올라오는데 목에서 비린내가 팍 올라오다. 이것은 폐가 약한 사람들, 차가운 사람들이 그런 증상을 나타낸다. 그 말이죠. 매우면서 따뜻한 음식을 선택해 드시면 좋겠죠. 자, 보면은, 다음에 보면은 그 매운맛이라고 그랬는데 원래 매운맛. 그러니까 매운맛은 폐의 기운을 살려준다라고 보면 돼. 폐가 약한 것을 이렇게 매운맛이면서 따뜻한 음식을 먹어라. 어? 그러니까 매운맛은 따뜻한 음식은 갓김치, 파김치, 마늘, 양파, 깻잎 이런, 이런 것들은 매우면서 따뜻한 음식이단 말이야. 아까 그 처방을 할 때, 저, 저 노대동에서 처방할 때, 노대동 처방은 그 기침한 사람은 폐가 약하기 때문에 연어물 삼시 세끼를 먹어라 할 때 삼시 세끼를 일주일 정도 먹고 계속 지금도 먹고 있는데 이제 기침 안 해본다고 하면 해석기가 없어져 버렸단 말이야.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매운맛이면 아까 이야기했지만 서늘한 음식, 아까 그 곰보배추라든가 그 폐기운이 열차 있는 사람들 곰보배추라든가 또는 박하라든가, 어? 이런 것을 먹어서 폐기운을 약화를 시킨단 말이야. 백합이라든가 이런 걸 먹어서 폐기운을 약화시켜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폐기운을 죽여줘야 된다. 실한 사람한테는. 그래서 그 음식을 선택해서 이렇게 먹으면 반드시 치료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그 다음에 보면은 그 반대되는 맛은 쓴맛이라고 그랬죠. 그러니까 매운맛은 쓴맛이 잡아본다. 예? 매운맛은 그 쓴맛이 그 매운맛을 잡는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 다음에 보면은 그 비라 그러면 비, 슬플 비자지, 슬플 비. 여러분 중에서 테레비 보고 우는 사람, 연속극 보고 우는 사람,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폐가 약한 사람들이야. 그 다음에 공황장애, 고소공포증, 폐쇄공포증, 이것을 갖고 있는 사람들도 전부 다 폐가 약한 사람들이단 말이야. 그런 사람들은 음식을 몇 개 먹어서 그 보충을 해줘야 돼. 그 폐가 약한 사람. 그러니까 여러분 중에서 테레비 보고 울고 있는 사람들, 남자도, 남자도 훌쩍훌쩍 울고 있는 사람 많아. 그 사람들은 폐허, 폐가 허해서 그런다. 공황장애, 고소공포증, 폐쇄공포증도 현재 그 원인을 모르는데 제가 밝혀놨죠. 그것도 폐가 약한 사람들, 공황장애, 고소공포증, 폐쇄공포증 갖고 있다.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또 잘 아시는 분 중에서 그런 분 계실 거예요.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사람들 있지.
그러면 오토바이 바바바바바바바바 타고 다니는 거기다가 또 봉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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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바바바바. 그런 게 나이트클럽 가서 젊었을 때 나이트클럽 가서 그저 저, 저 스피커 앞에서 춤춘 사람 전부 다 폐가 약한 사람들. 그, 그, 그 또, 그, 그, 그거를, 그 뽕짝뽕짝 원소리를 싫어하는 사람은 심장이 실한 사람들. 심장이 열차 있는 사람들은 뽕짝뽕짝한 거 싫어하고. 그러니까 오토바이 타고 다니는 사람들 전부 보면은 다음에 딱 수도 볼 때 딱 봐봐. 한번 관찰해봐. 전부 다 내려자마자 뭐부터 시작하냐면 담배부터 꺼내고 다 전부 피고 왔어. 한 사람 안 핀 사람이 하나도 없어. 안 핀 사람이. 예? 그 다음에 무당들도 쉽게 이야기해서 그 신명나게 하기 위해서 뭐래? 소리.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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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그죠? 이게 무당들도 거의가 폐가 약한 사람들이 무당을 많이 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막 쿵짝쿵짝 막 구슬을 뭐 장, 장부했다, 징했다, 막 깽가랬다, 막 두드려 폈었잖아. 그 소리에 신명이 올라와갖고 막 작두를 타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 전부 다 폐가 약한 사람들이다. 그러니까 폐가 약하니까 담배를 피우고 매운맛을 먹고, 그 다음 소리. 그러니까 음악하는 사람들이 공황장애가 많이 있잖아요. 공황장애, 그 김장훈이라든가 이런 사람들 그 공황장애 있는 것도 폐가 전부 다 약해서 그래. 그러니까 음악하는 사람들이 뽕짝뽕짝 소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배일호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공황장애 있었잖아요. 그런 사람들도 전부 다 뽕짝뽕짝 소리에 그 음악을 좋아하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 사람 소리를 좋아하게 돼 있다 그 말이죠. 그 다음에 보면은 코, 코로 온다. 즉 콧물이 줄줄 흐른다. 여름 콧물이 자주 흐르는 사람들은 폐, 그 폐, 폐에 허했다가 심실이요. 심장이 열이 차 있단 말이야. 예? 그, 그런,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여름에는 그냥 콧물이 저도 여름에 콧물 안 나올 것 같은데 콧물이 줄줄 흘러나와 버려. 심장이 열이 차, 차갖고 있기 때문에 그 폐, 폐를 잡았기 때문에 그 여름 콧물이 나오고, 또 여름 감기 잘 걸리는 사람도 또 그 심실에다가 폐허여. 어? 그러니까 여름 감기가 잘 걸린단 말이에요. 여름 감기 이번에 한참 유행했죠. 한참 더울 때 여름 감기 치는 사람 이렇게 나 타임라인 보고 여름 감기 안 걸리냐고 물어보면 여름 감기 다 걸렸, 걸렸다가 심실에다가 폐허인 사람은 여름 감기가 잘 걸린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막 선풍기 세서 그런지 어쩌 근데 원래 태생적으로 그 사람들은 여름 감기가 잘 걸리게 돼 있다. 그래서 콧물이 나게 코딱지가 들어있고 노랗게 코딱지가 들어있는 것은 우리가 노랗게 코딱지가 폐에 열차 있고, 그 다음에 노, 노랗게 그 콧물이 줄줄 흐르는 거 폐가 허약해서 온다 그 말이죠. 그리고 또 목감기가 자주 온 사람은 폐 실이고, 코감기가 자주 온 사람은 폐 허여. 그러니까 감기도 목감기로 시작하냐 폐, 그 코감기로 시작하냐에 따라서 그 약 처방이 각기 달라진단 말이에요. 또 약이 또, 똑같 종합감기약이 아니라 한방에서는 달리한다 그 말이죠. 약을 처방할 때. 그 다음에 포유류, 그 다음에 보면은 저기 보면 이제 뭐라 그랬는지 뭐라 그랬죠? 저, 저, 그, 그, 오체 보면은 그 피모라고 그러죠. 피모. 오체를 피모라고 그러는데 피부. 그러니까 폐가 실한 사람 치고 피부 좋은 사람이 하나도 없은 게 아토피라든가 무좀이라든가 이런 그, 그 피부병이 걸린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크기가 폐 실에서, 즉 금실에서 온단 말이에요. 금실에서 와. 그러니까 금을 그 서늘하게 하면 폐병이 없어진다고 말이에요. 오히려 그 폐, 폐, 피부, 피부, 피부병이 없어진다. 피부병을 없애는 방법 중에 가장 좋은 방법이 폐를 허하게 만든다. 즉 폐를 기운을 낮춰주면 피부병이 없어진다 그 말이죠. 이게 그 아토피도 이게 근본적으로 치료하려면 피부를 그 폐 대장 즉 변비를 없애거나 그러면 아토피 같은 게 잘 듣습니다. 그 다음에 뭐라고 털모. 모는 터럭이 터럭. 터럭도 마찬가지. 피, 피부. 피부로 보면 되면 피모, 피부로 보면 된다고 말이에요. 그게 우리가 여기 피부에, 여기 피부에는 잔털을 이야기한다고 말이에요. 그게 사람이 쉽게 얘기해서 건강한 사람은 얼굴만 쳐다봐도 피부만 봐도 맑은 사람은 건강, 건강하잖아요. 어리 칙칙하니 칙칙한 사람은 안 건강하다고 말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표, 표시한 것이다. 다음에 보면은 그 대장 밑에 보면은 그 콧물이라고 했죠. 콧물. 아까도 얘기했지만 코에서 코로 나타내는데 콧물이 노란 콧물이냐 맑은 콧물이냐. 맑은 콧물이면 폐가 허약한 것이다. 그 다음에 노, 노란 콧물이 나온 것은 폐가 열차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